오늘도 이 새벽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창세기 15장 1절부터 21절의 제목은 약속과 현실 사이에서, 약속과 현실 사이에서 이런 제목을 갖고 말씀을 좀 나누겠는데, 오늘 이 본문의 내용들은 좀 여러분이 펜을 가지고 성경이든 큐티 교재든 줄을 치면서 메모를 하면서 좀 들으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운 본문의 내용이기에 그렇게 준비하고 말씀을 좀 나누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그 1절부터 6절까지 우리가 한 단락으로 보는데, 이 단락에 보게 되어지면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절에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그렇죠. 이후에 언제 후죠? 전쟁에서 롯을 구한 후에, 전쟁에서 롯을 구한 후에, 이 전쟁 속에서 두 가지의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는데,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연합군을 쳐부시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롯을 구출해내고 롯이 빼앗겼던 재산을 가지고 나오는데, 이러한 어떤 권세와 싸워서 이긴 후에, 그리고 소돔성 왕이 재물을 준다고 할 때에 그 재물을 거부하잖아요. 그 재물을 거부한 후에 여기 보게 되어지면 내 방패요 그랬잖아요. 어디서 느끼어진 거예요? 어디서? 바로 지금 전쟁 속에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것을 경험한 그는 전쟁의 무기라고 할 수 있는 방패. 그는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 경험했잖아. 나는 네 방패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그랬어요. 상급. 재물을 거부하잖아요. 기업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너 참 잘했다. 잘했다. 내가 너의 모든 것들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분이다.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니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도대체 나한테 뭘 주시려고 그러십니까? 라고 하는 2절의 질문이 나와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그 다음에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다. 그러니까 이 어감은 어떤 어감이냐면 이런 어감이에요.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십니까? 뭐 하나 주시려면 자식 주십시오. 자식 주십시오. 그래서 자식이 없어서 내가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지금 양자로 삼아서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3절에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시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식을 안 줬기 때문에 내 상속자는 집안에 있는 저 엘리에셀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랬더니 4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되 네 자손이 그와 같으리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아브라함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나와요. 아브라함의 계획은 뭐예요? 자식이 없어서 집에 있는 그냥 엘리에셀을 자손 삼겠다라고 그렇게 자신이 계획을 세워요. 그랬더니 4절에 하나님의 계획이 나와요. 하나님의 계획이 뭐라고 나와요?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된다. 그리고 그를 이끌고 하늘을 바라보게 하면서 네 자손이 무별을 셀 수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여기 아브라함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방패요 상급이라고 그러니까 상급이요? 주시려면 자식이나 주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니까 내 집에서 있는 저 엘리에셀이 내 자식이 될 거라고 그랬더니 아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세요. 그런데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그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이것이 언제 이루어져요? 15년 뒤에 이삭이 출생이 되어집니다. 15년 뒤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언제 주신다고는 얘기가 없었어요. 언제 주신다고. 그리고는 하늘의 무별을 셀 수 있나 봐라. 또 그에게 이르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랬어요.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준대요. 그게 언제 이루어지는 겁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아브라함의 이야기잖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의 12 자손들이 애굽에 들어가서 430년 동안 살다가 되돌아올 때 일어날 일이에요. 근데 지금 이 아브라함과 이 야곱의 자손들이 애굽에 들어갈 때까지의 기간이 약 200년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보면 600년 뒤에 일어날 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언제 이루어진다는 얘기는 안 해. 근데 우리는 이 역사를 알잖아요. 이루어졌잖아요. 언제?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이때보다도 몇 년 뒤에? 600년 뒤에. 근데 여기 보세요. 6절이 아주 중요한데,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현실 속에 나타난 환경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3절에 나타난 자기 계획을 포기하는 거예요. 내 집에서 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하는 자기 계획을 포기해요. 이게 믿음의 생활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내 계획을 포기하고 내 생각을 포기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믿는 것, 이게 진정한 믿음이에요. 이걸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로마서 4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김 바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창세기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4장 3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김 바 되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가 뭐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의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3장 6절에도 똑같이 말씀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랬어요. 진정한 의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연구하는 말씀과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유지되지 않는 사람은 의로운 존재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왜요? 말씀을 알아야 믿지, 들어야 믿지, 아니 묵상해야 믿지, 그것이 어떤가 연구해야 믿지. 그래서 말씀과 가까이 해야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가 가끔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교회는 설교할 때에 마음에 와닿으면 줄짓고 거기다 메모하고 거기다가 매돌 며칠 날 은혜 받았다고 그렇게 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자식들에게 그것을 유산으로 물려주라고. 아, 우리 엄마가 이 본문을 몇 년 매돌 며칠 새벽 기도 때 주일 예배 때 은혜 받았구나. 다 메모해 놓으면 볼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과 가까이 돼. 말씀과. 그게 나를 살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재밌는 이 말씀의 흐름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6절까지 뭘 주신다고 그래요? 자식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자식 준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7절부터 뭘 말해요? 자식을 주었으면 자식이 살 수 있는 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땅 준대요. 7절에. 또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라. 이 땅이 어느 땅이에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되어지면 출애굽을 해서 어디로 돌아와요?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언제 하나님 주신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지금도 이스라엘이 돌아와서 그 땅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것이 우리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 나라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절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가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아느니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8절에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그랬어. 아니 도대체 자손도 약속을 하고 땅도 약속을 했는데 이 땅을 주신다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랬더니 9절부터 11절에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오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에 쪼개고 쪼갠 것을 마주대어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여러분, 이것은 당시에 사람들이 중요한 약속을 할 때 했던 방식인데, 예? 결국은 바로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에 이렇게 짐승들이 죽는 것처럼 죽는다 하는 그러한 약속을 당시에 사람들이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하고 약속을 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약속을 하잖아. 그래서 가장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내용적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거는 또 하나의 예배의 예배. 그러니까 주여야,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그러니까 당시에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3년 된 암염소나 3년 된 암소나 3년 된 숫양이나 산비둘기와 십비둘기. 나중에 율법서를 보게 되어지면 이것이 뭐예요? 제사를 드릴 때 다 제물로 나타나는 걸 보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이제 약속을 안 지키면 누구든지 죽는다. 누구든지 죽는다. 여러분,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성취가 미래적이에요. 지금은 가능성이 없어 보이지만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줄 아세요? 이렇게 아브람과 하나님이 약속을 하는데, 야, 만약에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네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 하는 거다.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근데 결국 이것을 신약 시대로 가지고 넘어와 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과 우리와 약속을 했는데 하나님이 약속을 안 지킵니까? 우리가 약속을 안 지킵니까? 우리가 약속을 안 지키잖아요. 근데 결국은 그럼 우리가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를 대신해서 누가 죽으셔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죽게 하셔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과 우리와 언약을 맺는데 그 언약 속에서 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지 못할 때에 그 모든 것들을 누가 해결해요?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니까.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시겠다고 하면서 주님이 그 짐을 짊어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자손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12절 해질 때에 아브라함이 깊은 잠이 임하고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더니, 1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재물을 가지고 나오리라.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200년 뒤에 애굽에 들어가서 객이 되어서 그들을 섬길 것을 얘기해요. 몇 년 동안? 400년이라고 분명히 명시를 해요.
15절 16절 보세요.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온대요. 그게 출애굽의 사건이에요. 그러면서 17절 18절을 보세요. 해가 져서 어두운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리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지금 여기에서 겟 족속, 그나스 족속, 갓몬 족속, 헷 족속, 르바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기르가스 족속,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지만 이제는 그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하면서 17절 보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에 지나더라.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에 지나더라. 지금 고기를 다 쪼갰어요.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염소, 산비둘기, 십비둘기를 가져오라고 다 쪼개놨어. 그런데 정작 거기에서 지금 다니는 분은 누구예요? 언약의 당사자인 횃불이 쪼갠 고개 사이를 지나더라. 누구예요? 하나님이 지나가시는 거예요. 언약의 당사자인 실질적으로 아브라함과 함께 하나님이 손붙잡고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놔두고 하나님이 약속이다, 약속이다. 왜? 인간은 원래 약속을 안 지키거든요. 그러면 요때에 죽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알지만 이렇게 약속해놓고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야, 너 내 몸에서 날 아이가 있어. 그 아이가 이제 후손이 될 것이고 그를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될 거야. 그렇게 말했는데도 약속 안 지키잖아요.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 낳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 약속 속에서 우리가 죄지니까 우리가 죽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지금 이 땅에 살아남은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겠어요? 없지. 저를 포함해서 다 죽지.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대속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항상 언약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일은 분명히 이루셔요. 분명히 이루셔요. 우리가 짧은 시각을 가지고 봐서는 안 돼요. 짧은 시각을 가지고 봐서는 안 돼요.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봤잖아요. 지금 아이가 하나도 없는데 아이 주시겠다고 말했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몇 년 뒤에? 15년 뒤에 출생을 하게 되어져요. 100세 때. 그리고 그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져요? 600년 뒤에나 이루어져요. 근데 이루어지잖아요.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약속 속에서는 그 약속이 시간이 우리가 알지 못해서 그래서 분명히 이루어져요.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다 갖다가 쪼개놓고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죽는다. 약속이 이루어졌잖아요. 우리 살리려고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이 약속을 지켰잖아요. 그래서 그 사실을 믿는 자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건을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십자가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오늘 창세기 15장의 말씀이 가벼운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생활 속에서 큰 은혜가 있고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구원의 은혜를 통해서 늘 감사가 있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